생각보다 지구단위 계획 간단하죠. 생각보다. 사실은 내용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이게 왜 쉬운 건 줄 알아 지금? 그림으로 봐서 그래. 그림으로 보니까 쉬운 거야. 글로 보면 되게 어려워요. 무슨 말인지 몰라. 그죠? 첫 번째 봅시다. 1번 문장의 키워드는 뭐냐면 일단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다예요. 됐죠? 2번은 하여야 한다예요. 됐죠? 할 수 있다냐, 하여야 한다냐. 요걸 먼저 문장 볼 때 지구단위 계획구역은 조심하셔야 돼요. 됐죠? 그럼 첫 번째, 할 수 있다죠. 그러면 지구단위 계획구역을 지정할 수 있는 건 대도시 시장에 한정하지 않고 국장, 시도지사, 그 다음에 시장, 군수는 지구단위 계획은 일부에 대한 거라 대도시 아닌 시군도 직접 결정할 수 있으니까. 기억나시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용도지구와 도정택하고 대지조성사업지구, 산업단지 등과 관광특구. 오늘은 제가 그냥 대산관만 집어넣었어요. 등자 집어넣고. 용도지구와 도정택, 대산관이었죠. 시작. 용도지구와 도정택, 대산관. 오늘은 그냥 대산관만 집어넣어놨어요. 나머지는 많이 아시니까. 그렇죠, 여러분. 그 얘기. 어느 하다에 해당하는 지역에 뭐가 될까? 전부일 수도 있고 일부일 수도 있고 거기에 대하여 지구단위 계획의 구역을 정할 수 있어요. 전부 일부 까드시면 안 돼요. 어디에 전부냐 일부냐 봐야 돼. 한 번 더. 서울시에는 일부고 대상 목적구역에 전부일 수 있고 일부일 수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 점을 꼭 좀 기억하십니다. 두 번째 봅시다. 국시도 시군수는 지구단위 계획의 구역이라는 걸 지정하여야 한다에 대한 지문이 일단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됐죠? 근데 내용을 보니까 어디에서 사업이 끝난 후 뭐가 지난 지역이라고 나와 있어요. 아, 정태가 사업이 끝나고 10년이 지났다. 정태가 지정해야 한다. 정태가 시작. 그래가지고 정태기가 오겠어요. 이거 뭐라고요? 정태가 약간 쳐줘야 된다니까. 절실하게. 정비구역과 택지개발지구. 시작. 정비구역과 택지개발지구. 정비구역, 택지개발지구, 택지개발지구. 정비구역과 택지개발지구 지정되고 사업이 끝난 후 10년 지난 지역이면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뭐다? 지정하여야 한다. 가끔 나와요. 하여야 한다는. 그래서 한 번쯤 물어보는 거니까 기본으로 암기하시고요. 또 하나 물어보죠. 도시지역의 외의 지역이어도 지구단위 계획구역은 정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도시지역의 외지역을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코자 한다. 그러면 100분의 50 이상 일단 뭐 해야 한다고? 계획관리지역이어야죠. 왜? 계획관리지역은 도시지역으로 편입 예상되니까. 그리고 아파트 연립주택 건설계획 포함된 면적을 얼마? 30만 제곱미터 이상이 되어지는 요건에 해당하는 지역이어야겠죠. 그래서 그러면서 뭐다? 기반시설 같은 거, 그쵸? 설치할 수 있어야 되고, 뭐 국가유산 등 훼손의 우려가 없어야 되고, 그런 경우 등이라면 가능하겠죠. 그래서 어쨌든 도시 외의 지역도 지구단위 계획구역을 정할 수가 있다는 점이에요. 안 된다고 많이 나와요. 도시 외의 지역은 보존해야 되므로 지구단위 계획구역은 못 정해요. 땡. 그쵸? 세부 내용 못 외워도 그거라도 이해하자고요. 그리고 구체적으로 완화할 때 많이 물어보는 게 키워드 뭘까요? 주차장 설치. 주차장 설치. 이거 잘 나와요. 많이 물어봐. 잊어버릴만 하면 또 물어보고. 그러면 주차장 설치하기 위해서 완화해 줄 수 있는 경우가 있다. 한옥 설치에 대한 부분을 완화하는 경우가 있다. 뭐예요? 한옥마을을 보존한다. 차 없는 거리를 조성하고 차량 진입 금지 구간을 정한다. 그럼 지구단위 계획으로 주차장법에 의한 설치 기준을 얼마까지? 어우, 금방 봤더니 기억해요. 100%까지 완화 적용할 수 있다. 됐죠? 정말 잘 나오는 문장이에요. 아마 앞으로 기출질문 보시면 많이 볼 거예요. 80%, 뭐 60%, 뭐 뻥치는 거 150%, 뭐 되게 많아요. 그렇죠, 여러분? 100%까지 완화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무리 완화를 해도 지구단위 계획으로 완화할 수 있는 건폐율, 용적률의 한도, 요것도 정말 잘 나옵니다. 그렇죠? 적용 건폐율의 몇 프로? 150%, 1.5배. 적용 용적률의 몇 프로? 200%를 넘을 수는 없다고 나와요. 이건 도시 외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도시 외에는 단서가 있을 뿐이지. 쓰지 말아요. 오른쪽에 있으니까. 그렇죠? 그 얘기들. 그래서 저 건폐율은 1.5배, 용적률은 뭐다? 2배까지 완화할 수 있다. 그 얘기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아주 중요하게 나오죠. 봐요. 지구단위 계획에 반드시 포함돼야 한다. 시작. 지구단위 계획에 포함되어야 한다. 그럼 지구단위 계획 밥상 차릴 때 반드시 뭐가 들어가나? 외워요. 시작. 기반시설의 배치 규모 필수. 그 다음에 건축물의 용도 제한.
건폐 용적률, 그 다음에 높이의 최고 최저 한도. 그냥 외워야 돼요. 방법이 없어요, 이거는. 그렇죠? 기반시설 배치 규모, 건축물 용도 제한, 건폐 용적률, 높이의 최고 최저 한도는 지구단위 계획에 반드시 포함되어야 한다. 시작. 지구단위 계획에 반드시 포함되어야 한다. 이게 내용에 대한 지구단위 계획의 내용. 한 번 더. 지구단위 계획에 포함되어야 한다. 됐죠? 그 얘기. 자, 오른쪽 7, 8번도 완전 중요하죠. 7, 8번. 지구단위 계획구역에서 지구단위 계획 일대를 얘기하는 건지, 실효가 되어질 때 아하 어디서 어디부터까지 얘기하는 건지. 됐죠? 둘 다 잘 물어봐요. 그죠? 그럼 어디부터 봅시다. 첫 번째, 지구단위 계획구역인데 지구단위 계획인 거예요. 됐죠? 또한 두 번째, 지구단위 계획인데 사업이나 공사에 착수해요. 그죠? 그러니까 어디부터 어디까지인지를 알아야 안 헷갈려요. 한 번 더. 구역에서 계획이면 3년, 계획에서 사업 착수 5년. 움직여봐. 시작. 구역에서 계획이면 3년, 계획에서 사업 착수 5년. 이렇게. 무슨 체조 같지 않아요? 그렇죠? 운동도 하고 살도 빼고 공부도 하고 합격도 하고, 알았죠? 콩 먹고 알 먹고 도랑치고 과자 잡고 봐봐. <laughs> 어쨌건 그러면 지구단위 계획구역에서니까 지정에 관한 관리계획 결정고시로부터 3년 될 때까지 지구단위 계획 결정고시하지 아니하면 3년이 되는 날에 또 중요한 단어 다음 날. 효력 잃는 걸 간주할 때는 꼭 다음 날에 들어가야 돼요. 아까 시가화 조정구역도 시가화 유보기간 끝난 날 다음 날 효력을 잃듯이. 이해갑니까? 왜 이렇게. 또한 지구단위 계획을 뭐했다? 관한 도시관리계획 결정고시일로부터 5년이라는 기간 내에 사업이나 공사를 착수하지 않았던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5년 되는 날에 다음 날에 지구단위 계획은 효력을 잃어요. 서서로 주의하셔야 돼요. 여기는 구역을 잃는 거고 여기는 계획을 잃는 거야. 구역에서 계획이면 3년, 다음 날 구역을 잃는 거고, 계획에서 사업 착수 5년은 다음 날 계획을 잃는 거지. 앞에 걸 잃는 거야. 이해가셨습니까? 이렇게 라인 잡아줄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9번 보시면 마찬가지 지문이에요. 지구단위 계획의 구역, 지구단위 계획은 아주 유치한 내용인데 이것도 은근 잘 나와요. 시작. 지구단위 계획의 구역, 지구단위 계획이죠. 봅니다. 그럼 내용에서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구단위 계획은 무엇으로? 도시 관리계획으로. 갑자기 또 멍해집니다. 봐봐요, 여러분. 왼쪽 페이지에 우리가 42페이지에서 뭐였죠? 도시관리계획 내용으로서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구단위 계획을 본 거잖아. 그러니까 지구단위 계획구역이건 지구단위 계획이건 다 도시관리계획 내용이 되겠지. 아까 14페이지 왼쪽 위에도 그렇게 써 있었고. 그쵸? 잘 들어봐요. 지구단위 계획구역은 도시관리 계획으로 계획하여 정하나 지구단위 계획은 그러하지 아니하다? X. 지구단위 계획구역 정하는 것도 지구단위 계획을 만드는 것도 다 도시관리계획 정한다. 또 하나 물어봐요. 도시혁신구역은 공간 재구조화 계획으로 결정하나 도시혁신 계획은 그러하지 아니하다? X. 둘 다 복합용도구역, 복합용도계획 둘 다 공간 재구조화 계획으로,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구단위 계획은 다 도시관리 계획으로 했습니까? 그리고 어디 가나 계획의 뭐는 수립의 기준은 국장이 정한다. 시작. 계획의 수립의 기준은 국장이 정한다. 쉬운 것 같죠? 정말 잘 나와요. 이 문장도 10번 나온 것 같아. 절대 우습게 볼 지문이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 아무 지문이나 여기 집어넣는 거 아니야. 나름 내부적인 심사가 가혹해. 그렇죠? 다 골라 넣는 거란 말이야. 너무 어려운 거 빼고, 그렇죠? 많이 나오는 거 위주로. 그렇죠? 그 얘기들 하게 되면 되고요. 10번은 지금 보기는 너무 어렵고요. 11번도 어려워요. 지금은 안 해. 그렇죠? 12번도 어려워서 안 돼요. 15번, 13번 마찬가지입니다. 도시지역의 외의 지역에 지정되어 있는 지구단위 계획구역도 완화하는 건폐율. 도시 외라 하더라도 봐봐요. 지구단위 계획으로 해당 용도지역 개발진흥지구에 적용되는 건폐율이 얼마? 150%. 용적률이 얼마? 200%. 라는 거에 대한 부분을 모아줘 우리가 완화한다. 똑같아요. 됐습니까? 그리고 단서 다만은 나중에. 일단 기본적으로 도시가 됐건 도시 외가 됐건 건폐율은 1.5배, 용적률은 2배까지 완화할 수 있다. 그 정도. 단선 나중에 3, 4월에 얘기해 줄게요. 지금은 궁금해하지 마세요. 얼마 전에 신설된 거라 집어넣어 봤어요. 알겠습니까? 그 얘기들. 그래 뭔데 아마 이번 시험도 44, 45에서 한두 개는 걸리겠죠. 근데 그거 아세요? 지구단위 계획은 전반에 걸쳐서 퍼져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각각의 지문에 지문으로 많이 들어가요. 이 문제의 독립적인 문제가 나올 때도 있지만, 그렇죠? 그거 명심하시고. 그럼 쭉 넘겨서 이제 또 뭐가 되죠? 기반시설 볼 텐데 일단 두 팔 좀 들어보세요.